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자크 랑시에르, 역사의 이름, 지식의 시학에 관한 에세이. 사건의 실제 규모는 얼마입니까? 프랑스 혁명은 중국인들에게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인구의 특정 계층조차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테러 기간 동안 파리에는 23개의 극장이 번성했습니다. 인간 사물의 바다, 파도의 변동. 어부는 파도를 경험하고 해안의 구경꾼은 매끄러운 표면을 봅니다. 인간 활동의 위대한 상수, 먹고, 웃고, 사랑하고, 알고 창조해야 할 필요성. 역사는 사회의 위대한 과학 속으로 사라진다. 루시언 페퍼의 직관적인 천재성. 이야기의 언어만이 역사 과학의 특정 과학적성을 표시할 수 있었습니다. 지식의 시학은 스스로 과학의 지위를 부여하고 그것을 의미하는 문학적 연구입니다. 지식은 기록되고 읽혀집니다. 퍼넌드 브라우들은 필리피의 두 번째 죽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왕의 죽음은 왕이 역사의 중심이자 세력으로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캐릭터에게 주어진 휴가, 새로운 이야기의 임무는 게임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담화 시스템에서 이야기를 구성합니다. 타일 기교, 왕실 연대기의 죽음, 문자와 비유를 결합한 우화, 연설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행사입니다. 집요함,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사람들의 흔한 실패. 가난한 사람들은 역사의 주체라고 주장하는 역사의 대상입니다. 코페르니쿠스적 혁명은 역사과학을 합법화하고 왕의 말을 합법화한다. 정치기구는 권위의 목소리보다 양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또는 폭군을 탄압하는 것이 옳다 라는 문구로 위협을 받고 있다. 뒤르켐에게 있어 삶을 병들게 하고 죽음을 초래하는 것은 삶의 과잉이다. 사람의 말은 정의상 약하다. 이 수사학적 취소에 대해 에리치 아우어백는 마가복음에서 베드로가 부인한 장면의 현실주의를 대조합니다. 타시터스에게 금지된 장르의 혼합, 사람들의 깊은 곳에서 영적 운동의 탄생, 지식, 이야기, 페르세니우스 반란을 일으킨 로마 군인은 말이 중요한 사람들 중 타시터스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말하지 않고 동사의 영도를 말합니다. 타시터스와 함께 그는 순수한 공허로 남아있습니다. 역사적 행위자는 이미 과거의 일과 싸워서 미래를 창조한다는 환상 아래 살고 있습니다. 혁명은 혁명이 이미 한 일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과거의 일반적인 환상입니다. 미켈렛은 말의 과잉, 즉 왕의 문서 작업의 죽음을 다루는 기술을 발명했습니다. 평화롭고 근본적인 사건은 바스티유나 참수가 아니라 조국이다. 조국의 통일. 왕의 이름으로 루시언 페퍼의 뒤를 이은 이 이름들, 프랑스, 조국, 국가, 이러한 의인화된 추상화. 미켈렛은 새로운 내러티브의 원리를 고안했습니다. 즉, 익명의 사람들이 말하는 존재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역사가가 무대에 설 것입니다. 그는 잊혀진 간증을 읽습니다. 그들은 사랑의 편지입니다. 마음이 말합니다. 미켈렛은 가난한 사람들을 침묵시켜 말하게 하는 기술을 발명했습니다. 역사가는 가난한 사람들을 보이게 하여 침묵시킵니다. 혁명적 행위자가 말하는 것은 죽음과 같다. 성서. 진실은 숫자와 사실의 정확성 그 이상, 출처의 신뢰성을 의미합니다. 민주주의를 진리로 바꾸십시오. 내레이션은 넌센스가 있을 수 없음을 확립합니다. 그것은 의미의 내재성에 대해 말합니다. 로고의 목적은 수집하는 것입니다. 미켈렛, 진실은 말보다 눈물이 더 잘 읽힙니다. 아무도 속이려 하지 않습니다. 그 남자는 그 자신의 프로메테우스이며 그는 대리석에서 스스로를 추출한 조각상입니다. 역사가는 영혼의 해방자입니다. 역사가는 생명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죽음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역사는 죽음과 지식이 교차하는 이 박동 속에서 고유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브로델은 지중해 공간의 구성적 복수성을 정의한다. 지리학자들의 지중해와 역사가들의 지중해의 차이, 시간성의 복수성. 브로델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고려하도록 초대하는 것은 단호한 육지의 바다입니다. 지중해의 인간적 통일성은 교환이자 교환의 장소입니다. 바다의 역사에서 도시에 잊혀지지 않는 장소입니다. 바다는 이동의 공간이다. 빅터 베라드는 율리시즈의 발자취를 따라 출발했습니다. 지리책은 시입니다. 베라드는 평생 동안 오디세이의 풍경을 찾았습니다. 지중해는 기록된 그대로이기 때문에 하나입니다. 역사는 역사를 남기면서 과학이 될 수 있으며 연설에 진리의 체제를 부여하는 시적 우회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프롤레타리아의 이름은 그것의 라틴어 어원, 단순 재생산에 전념하는 군중을 설명합니다. 역사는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필요가 없으며 자신의 이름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사회적 사실을 이해하기 위한 조건은 그것의 저자인 한 남자 또는 남자들의 집단을 대표하고 아마도 매우 모호하게 정의되지만 우리에게 그것을 분명히 하기에는 충분히 알려진 심리적 상태에 그것을 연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행위의 동기입니다. 찰스 세이그노보스.